And I don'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low.
안녕하세요. 니키앤제임스입니다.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놓치면 아까운 세일 품목들 알아볼게요.
And I don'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 just filled with my soul.
영상에 나오는 코스트코는 캘리포니아 토렌스에 위치한 코스트코이고요. 지역마다 물건이 없거나 세일 날짜와 가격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
And so I came to this place.
이 아이로봇 청소기는 프리미엄 삼 단계 청소 시스템이고 흡입력도 열 배라고 하고요. 집의 레이아웃을 학습하고 개인용 스마트 지도를 구축해서 청소를 한다고 해요. 백 불 off에서 오백오십 불. 집안의 공기는 바깥 공기보다 최대 다섯 배 더 오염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공기청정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 공기청정기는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없애준다고 해요. 알레르기 유발 물질도 제거해주고요. 그리고 삼백사십삼 square feet 공간까지 커버할 수 있네요. 사십 불 off에서 백삼십구 불 구십구 전. 여성용 스케쳐스 운동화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신어보니까 memory foam이라서 정말 편하고요. 신발이 아주 가벼워서 좋네요. 육 불 off에서 이십오 불 구십구 전. 이건 여성용 tank top인데요. 앞뒤가 브이넥과 round neck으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모양으로 입을 수 있고요. tank top이 네 개 들어있고 사 불 off에서 십일 불 사십구 전. 이건 brightening serum인데요. 이 세럼은 변색을 교정해주고 피부를 밝게 해준다고 해요. 파라벤, 프탈레이트, 합성 염료가 들어가 있지 않고요. 일 점 삼 온스짜리 세럼이 두 팩 들어있고 십이 불 오십 전 off에서 삼십삼 불 구십구 전. 이 콜라겐 드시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구월 이십오일까지 구 불 off에서 이십이 불 구십구 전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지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초콜릿 맛 콜라겐도 같은 가격에 세일하고 있네요. 이건 올레이에서 나온 콜라겐 바디 로션인데요. 저는 사용은 안 해봤는데 찾아보니까 리뷰가 아주 좋더라고요. 피부를 아주 매끄럽게 해준다고 하네요. 십칠 온스짜리 로션이 두 팩 들어있고 사 불 off에서 십일 불 구십구 전. 이건 석류 콜라겐 젤리 스틱인데요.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영 점 칠 온스짜리 스틱이 삼십 개 들어있고 팔 불 off에서 구 불 구십구 전. 리츠 크래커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삼 점 사이 온스짜리 팩이 열여덟 개 들어있고 삼 불 이십오 전 off에서 오 불 오십구 전.
이건 월남국수 bowl인데요. 맛있는 편이고요. 조리 시간이 삼 분밖에 안 걸려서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 좋아요. 이 점 삼 온스짜리 월남국수 bowl이 아홉 개 들어있고 이 불 칠십 전 off에서 십 불 칠십구 전. 이 던킨도넛 커피는 그라운드 커피이고 medium roast인데요. 제가 좋아하는 커피라서 세일할 때 사놓으려고요. 사십오 온스이고 육 불 오십 전 off에서 십육 불 구십구 전. 제가 완탕을 워낙 좋아해서 이 제품이 궁금했었는데 소스 맛이 어떨지 몰라서 안 사고 있었거든요. 세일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Bowl 하나에 완탕이 여섯 개 들어있고 bowl은 네 개 들어있고요. 사 불 off에서 십 불 구십구 전. 이 오렌지 치킨도 세일을 잘 안 하는데 지금 세일하고 있네요. 이것도 맛있어요. 저희 딸은 트레이더조 오렌지 치킨보다 이걸 더 좋아하더라고요. 육십육 온스이고 사 불 off에서 십일 불 육십구 전. 네이키드 주스 스무디도 세일하고 있는데요. Strawberry banana, Mighty Mango, Berry Blast, Blue Machine 이렇게 네 가지 맛이 각각 세 개씩 총 열두 개가 들어있고요. 삼 불 오십 전 off에서 십삼 불 사십구 전. 이건 타이슨에서 나온 팬코 치킨 tender인데요. 무항생제 치킨을 사용했고요. 호르몬이나 스테로이드를 첨가하지 않았고 방부제도 없고요. 오 파운드이고 육 불 off에서 십사 불 사십구 전. 이건 pierogi라고 하는데요. 동유럽식 만두라고 해요. 감자와 치즈가 들어가 있고요. 십사 온스짜리 패키지가 세 개 들어있고 삼 불 off에서 팔 불 구십구 전. 이건 뼈가 없는 돼지 등심인데요. 저는 이걸로 돈가스를 만드는데 주로 사용해요. 원래 가격은 파운드당 일 불 구십구 전이고요. 패키지당 사 불 off에서 판매하고 있어요.
It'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.
지금까지 코스트코에서 놓치면 아까운 세일 품목들 알아보았는데요.
I can hear Wednesday calling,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.
여러분들 쇼핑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And by Friday, I'm ready for a Saturday affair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'Cause on Sunday, I'll be happy. The afternoon is here. It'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. I can hear Wednesday calling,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. And by Friday, I'm ready for.